자, 고삼 이십삼 번 봅시다. 요거는 뭐 좋았던 옛날 이런 얘기고, 좋았던 옛날에 당신은 earn이 뭐죠? earn 뭐지 이게? 어? 그 learn, 이거 earn 얻다, 획득하다라는 단어입니다. 동의어 적으세요. get은 알 거고 gain, obtain, attain 뭐 이, 이, 뭐 이 정도. 자, 좋았던 옛날에 당신은 얻었어요. 긍정적인 피드백을 천천히 얻었는데 뭘 통해서? 좋은 행동과 D, do의 명사입니다. 좋은 행동들이나 다른 어떤 성취를 통해서 긍정적 반응, 피드백을 얻었습니다. 자, 이거 무슨, 이거 무슨 얘기냐면 뒤에 이제 저게 나와요. SNS, 페이스북 같은 거. 옛날 페이스북이 없던 시절을 이렇게 페이스북이 없던 시절에 뭔가 잘했을 때 피드백이 천천히 왔겠니? 빨리 왔겠니? 옛날에는 천천히 왔어. 천천히. 뭔가 잘했을 때. 근데 이제는 되게 빨리 오지, 그지? 이제 그러면서 소셜 미디어 이야기를 해요. 소셜 미디어의 advent란 단어가 어렵죠. 요게 도래, 더 쉬운 말로 출현, 등장 이런 뜻이고, 자, 동의어 적으세요. 더 쉬운, 아, 가장 쉬운 건 이거죠. appearance. 출현, 등장이라는 단어고, 적으세요 이거. 하나 더 emergence라는 단어도 같이 기억하시고 emergence.
근데 저게
뭐 이십삼 번.
advent랑 같다고요?
어, 어 여기 어 advent 얘랑 같아. 출현, 도래, 등장 이런 뜻이에요. 자, 소셜 미디어의 등장과 함께 우리 아이들은 become 뒤에는, 자, 되다라는 동사 뒤에는 항상 형용사가 옵니다. 그래서 impatient가 와야 되고 부사 impatiently가 오면 안 돼요. 그 다음 소셜 미디어가 등장해서 우리 아이들이 뭐에 대해서 즉각적인 대답이나 like, 좋아요에 대해서 되게 초조해하는 게 맞지, 그지? 위에 적은 patient 뜻이 뭐예요, 이건? 참을성이 있는이라는 뜻이거든. 이거 잘 못 참잖아, 그지? 어, 그 나에 대한 좋은 답글이 달렸는지 일 분 간격으로 확인하잖아. 좋아요 어떤 새끼 눌렀나 안 눌렀나 하고 안 눌른 새끼 다 리스트 세워서 블랙리스트 만들고 막 그렇게 하잖아, 그지? 그래서 초조해하는이 맞죠. 초조해하는. 자, 몇, 아, 뭐 안에? 몇 분 안에 말이죠. 어, 몇 분 안에 막 초조해. 그 몇 분이란 하고 뒤에 이 몇 분에 대한 동격 설명으로 보시면 돼요. 전치사 동명사고 보낸 몇 분. 요 that은 수식해요. 그러한 urgent가 뭐죠 이게? 적으세요. 긴급한이라는 뜻이에요. 긴급한. 그 다음에 나온 piece는 정보라는 건 셀 수 없기 때문에 piece란 단위로 썼기 때문에 piece 굳이 해석 안 해도 돼요. 하나의 정도. 그러한 긴급한 하나의 정보를 보낸 몇 분 안에 막 좋아요를 막 기대해요. 그걸 못 참아. 그 다음 뭐로서 텍스트가 뭐죠 이게?
문서, 문자 다 되고죠. 문자로서 누구에게 보내는 문자 일 번, 이 번 이렇게 돼요. 한 사람이나 한 집단이나 수백 명의 그 페이스북상의 친구들에게 보낸 문자. 어떤 친구들, 어떤 사람들? 요 they는 친구들이나 사람들이 아니라 위에 있는 우리 아이들을 말해요. 우리 아이들이 assem, 여기 amass가 이게 모으다라는 뜻이에요. 우리 아이들이 과거부터 지금까지 모았던 그런 친구에게 보낸 문자, 문서로. 아니면 to the entire world. 요 친구들이 아니면 그냥 전 세계에 있는 어떤 누군가, 전 세계를 대상으로 보내고 나서 몇 분 안에 그냥 막 초조해 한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초조해 하는이란 단어가 들어가 되고 뭐 이런 식으로 이 예시를 듣는 거예요. 나는 있잖아. 진짜로 나는 확인해야 돼. 다시 알아보기 위해서 뭐인지, 누군가가 벌써 댓글을 달았는지 확인해 봐야 돼 라고 초조해 한다는 얘기라고. 자, if가 여기서 만약이 아니라 뭐뭐인지 아닌지라는 뜻이기 때문에 동의어 적으세요. whether라는 단어로 바꿔도 되고. 자, 사 번으로 가자. every 뒤에는 단수명사가 오기 때문에 responses가 되면 안 돼요. 그래서 또 단수기 때문에 gives가 돼도 안 돼요. 동사가. 모든 긍정적인 답변은, 댓글은 줍니다. 소량의 도파민, 말 그대로 도파민이에요. 뇌에서 분비되는 거. 도파민을 소량을 주는데 바로 어디 안으로? 뇌의 보상 센터 안으로 도파민이란 걸 분배시켜줘요. 그러니까 이게 뭐야? 뇌에서 되게 뭔가 만족을 느끼게 만드는 이런 얘기라고. 어, 댓글이 좋게 바로 달리면, 긍정적으로 반응이 오면. 그래서 이게 뇌의 작용과 관련이 있다는 얘기예요. 자, 비, 비교급을 수식할 때 even 쓰죠. very는 비교급을 강조할 수 없고 뜻이 뭐가 돼 이게? 훨씬이라고 하죠. 훨씬 더 강력하게. neuro라는 게 이게 신경이나 두뇌를 말해요. 그래서 두뇌 영상 연구들은 that 이하를 reveal 이란 게 뭐죠? reveal 요게 show랑 비슷해요. 보여주다, 밝히다는 뜻이에요. 자, 뇌 영상 연구들은 보여주는데, 밝히는데 anticipation 기대고요. 뭐에 대한? 하나의 보상에 대한 기대가, 기대가 주어네. 이거 보세요. stimulate 뜻이 뭐지? stimulate 요게 자극하다라는 동사입니다. stimulating 뭐야 그러면? 자극하는 의 뜻이거든. 주어가 뭐야 지금? 요 기대감이잖아. 보상에 대한 기대가 지가 자극을 받는 게 아니라 좀 더 자극을 준다가 맞지. 능동으로. 좀 더 보상에 대한 기대가 좀 더 자극을 한다고 합니다. 뭐보다? 그 보상의 보상의 실제적인 받는 거. 그러니까 보상을 실제로 받는 것보다 보상을 받을 것 같아라고 기대하는 게 더 뇌에는 자극을 준다고. 이해됐니 이거? 그러니까 우리는 뭐 할 수밖에 없다. 페이스북이나 이런 걸 하면 댓글을 기대, 기대하면서 막 계속 어, 쳐다볼 수밖에 없다 이렇게 된다고. 자, 그 다음 플러스는 우리가 더 익숙한 걸로 바꾸면 적으세요. In Addition이라는 단어와 똑같아요. 게다가 또한 이런 뜻이고 내용을 추가합니다. 자, 게다가 그 보상은 어느 뭐로부터 each 뒤에도 단수만 써요. 각각의 반응으로부터 오는 그 보상이. 근데 봐봐. 그럼 이제 댓글이 막 달려. 좋아요가 나와. 확인을 해. 문제는 뭐냐? 각각의 반응으로부터 오는 보상이 충분하지 않습니다. 부족해. Enough 뒤에 to부정사는 뭐뭐 할 만큼이라는 뜻이요. 뭐뭐 할 만큼. 요 thoroughly는 부사가 돼서 뒤에 있는 satisfying이란 동사를 꾸미거든. 그 부사가 돼야 돼요. Thoroughly 뜻이 뭐고 이건? 완전히라는 뜻이고 완전히 하고 자 보세요. Satisfying은 뭐라고 이거? ing는 감정 동사의 ing 뜻이 뭐라고? 감정을 일으키는. ed는 뭐라고? 감정을 느끼는. 봐봐. 지금 누구 얘기를 하는 거야? 앞에 있는 보상이 나에게 뭐 자극을 주는 종- 정도거든. 자, 각각의 보상으로부터의 보상은 충분하지 않은데 완전히 뭐 할 만큼 만족을 일으킬 만큼. 만족을 느끼는 게 아니라 이 보상이 만족을 일으킬 만큼 충분하지 않다기 때문에 satisfying ing로 가야 돼요. 아니? 그래서 이제 댓글 막 달리고 좋아요 봐도 이게 만족이 안 돼. 어, 양이 얼마 안 되기 때문에. 자, 문장 끝났기 때문에 마찬가지로 또 분사 구문이 돼야 돼요. Leave는 뜻이 뭐지, 동사로? 떠나다 말고 또 뭐가 있어요? 누구를 어떠한 상태로 남겨두다라는 뜻이 있죠. 남겨두면서라는 능동이 맞죠? Left는 남겨지면서기 때문에 안 되고 누구를 당신을 어떠한 상태로 갈망하는 상태로 남겨두면서 이런 얘기예요. 자, 봐봐. 요거는 앞에 있는 이렇게 화살표 하세요. 요렇게 you의 화살표하고 you를 설명한다. Leave란 동사는 이렇게 목적어에 대한 설명이 필요하다. 그래서 뒤에 부사가 오면 안 돼요. You는 품사가 명사기 때문에 더 많은 것에 대해서, 더 많은 좋아요와 댓글에 대해서 배고픈 갈, 여전히 갈망하게 당신을 내버려둡니다. 다시 말해서 자 보세요. 이게 바로 뭐냐? Another가 뭐랬지 이거? Another. Another 뭐예요? 또 다른. The other는 뭐라고? 이거 왜 안 되지? The other가 쓰이려면 전제 조건이 뭐라고? 앞에 the other. 앞에 두 개라는 범위가, 얘도 뭐가 필요하다? 두 개의 범위가 필요해요. 얘가 쓰이려면 두 개가 나왔고 one 빼고 나서 나머지 하나가 the other라고 그랬잖아. 근데 두 개라는 특징이 안 나왔죠? Another로 가요. 또 다른 어떤 특징인데 뭐에? Addictive가 중독이라는 뜻이에요. 중독적인 행동의 또 다른 특징입니다. 그럼 자꾸 이제 SNS 보게 된다. 댓글이 달려도 그것만으로 부족하기 때문에 밑으로 당겼다가 올리면 새로 고침하면서 어떤 새끼도 달았나 확인한다 이런 얘기야. <laughs> 나도 옛날에 많이 했지. 페이스북 할 때. 그 진짜 그 한 번 손대면 답이 없어서 더 이젠 더 이상 안 해. 뭐시 글 존나 멋지게 딱 올리고 나면 나 이제 영어 가르치고 영어로 이제 올려 올린다면 올리고 나면 이제 뭔가 좀 댓글이 달렸나 싹 계속 땡겨.
그 마치 그 고스톱 치듯이 계속 땡겨. 땡겨 돌아가 돌아가면서 두근두근 되지. 어, 하면서 또, 어 좋아요는 좋아요는 눌렀는데 댓글 안 단 새끼가 있네. 어, 리스트를 확인하지. 정말 중독적입니다. 그게 이제 뇌의 이유 뇌, 뇌 작용이다. 자, thus가 뭐죠 이게? thus가 그러므로 따라서라는 표현이에요. 원인과 결과. 그러므로 그 도파민의 보상 뭐에 대한 인스턴트가 뭐죠? 인, 즉, 어, 즉석의 즉각적인 즉각적인 피드백에 대한 도파민의 보상은 contribute to가 원래 뜻이 뭐야 이게? contribute to 원래 뭐뭐에 기여하다, 공헌하다는 뜻이 있는데 지금 여기에 지금 나쁜 게 좋지 않은 게 나오거든. 그때는 이 앞에서처럼 원인이 되다라는 뜻으로 하셔야 돼요. 다시 그러므로 즉각적인 피드백에 대한 도파민의 반응이 바로 원인이 되는데 뭐에? 그 시간의 원인이 됩니다. 시간이란 지가 spending, 소비하는 게 아니라 소비되는 거기 때문에 spent가 되는 것이고 소셜 미디어에 소비되는 어, 원인이 됩니다. 마지막 문장이 주제문 이게, 이게 주제문이에요. 우리가 소셜 미디어, SNS 등에 중독되는 이유는 뭐다? 바로 뇌의 작용이다. 도파민에서 보상을 해주기 때문에, 도파민으로서 보상을 해주기 때문에 그렇다. 자, 그 다음 넘어갑시다. 이십오 번도 쉬워요. 오늘 하는 건 다 쉬워요. 저 삼십 번 넘어가면 졸라 어려워. 오늘 하는 건 다 쉬워요.
이거, 이거 육관은 뭐예요?
어?
<clears throat> 육관.
육아? 아, 그거 잘못 들어갔어. 너네 거 아니야. 그게 걸로 들어갔구나. 이십이 번이 빠지면서. 아, 바보 새끼. 자, 그 다음 봅시다. 요거 쉬워요. 이십오 번. 요거는 지금 원래가 이제 뭐 그 주제가 없는 문제거든. 요거는 이제 내신 대비로 나왔을 때 반대로 이제 뭐 순서라든지 어법 같은 거 물어보니까 잘 보셔야 돼요. 자, 이 사람은 태어났는데 천구백삼십 년에 여기서 스리랑카에서 이 사람은 자, attend 보세요. attend는 어디에 학교 같은 게 나왔을 때 어디에 다니다, 출석하다는 뜻이고 뒤에 전치사를 아무것도 쓰지 않습니다. 어디에 다니다라 그럴 때 이 사람은 여기 무슨 대학에 다녔고 그 첫 번째 하는 일은 바로 was 뭐였냐면 유에스 Petroleum이 뭐냐면 요게 석유예요. 석유. Petroleum. 석유 회사에서 일했는데 inspect가 검사하다거든. 검사원으로 석유 회사에서 처음에 일을 했습니다. 자, 이 사람은 apply가 지원하다고요. to부정사 되기 위해서 바로 어, 천구백오십이 년에 차 감별사, 차 마시는 차, 차 감별사가 되기 위해 지원을 했고요. 그리고 was 어디에 있었냐면 첫 번째 집단 속에 있었는데 trainee 잘 보세요. train 요게 훈련시키다고. 봐봐 이거 이는 얘는 당하는 사람이에요. 이가 붙으면 당하는 사람. 반면에 밑에 적은 이알은 요건 뭐가 된다? 하는 사람이 돼요. train이 뭐라고 이게 아까 train 훈련 시키다라고. 그 trainee는 뭐야? 훈련 받는 사람. 그 뭐야? 훈련생이 돼요. 훈련생, 수습생. 그래서 여기 훈련생으로 해석을 한 것이고 당연히 훈련생으로 갔겠지. 가자마자 훈련 교관이 될 리는 없잖아. 그지? trainee가 어울리죠.
그리고 그 결과 런던으로 to be sent, 보내지게 된 게 맞죠? 보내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 사람은 잠시라는 부사가 뒤에 동사 꾸미고요. 형용사 안 되고요. 잠시 일했는데 차 회사에서 런던에서 그리고 되돌아왔는데 스리랑카로 문장 끝났기 때문에 뭐가 돼? 분사구문. 이 사람이 합류하고 같이 하는 거기 때문에 능동이 돼요. 그리고 이 사람은 합류했는데 여기 여기에 합류를 했습니다. 이거 joined가 되면 왜 틀리지 이거? joined만 쓰면 왜 틀려요?
분사구문.
분사구문을 왜 바꿔줘야 돼? joined 쓰면 되지 않아? 참가했다. 여기에. 되지 않아? 분사구문이 아니라 동사 과거로 쓸 거면 지금 콤마만으로 동사끼리 연결이 되니 안 되니? 안 되지. 동사로 써, 과거 동사로 써줄 거면 여기에 뭘 써줘야 돼? 콤마 말고 and를 접속사 넣어줘야 돼 이렇게. 그래야 동사, and 동사하고 and 동사로 세 개가 연결이 되는 것이거든.
아, 아,
이거 이해되니? 어. 아니면 이거 지우고 주어는 일치하니까 됐- 됐고 이걸 뭐로 붙여주고 ing 붙여서 분사구 붙여주든지 이렇게. 음. 자, 그 다음 사 년 안에 그는 had been appoint가 이게 지명하다, 임명하다라는 뜻이에요. 이 사람이 임명할 리가 없지. 임명된 거죠. 자, 사 년 안에 이 사람은 임명되었는데 관리자로 임명되었습니다. 잘 나갔네. 그리고 자, British는 영국이라는 뜻이고 영국의 오너는 뭐예요? 어, 주인. 이게 이 사람이 지금 차 무슨 회사에 들어갔잖아. 차 무슨 회사의 주인들, 사장들이 결정했을 때 뭐라고? 그 다음 보세요. 요 it은 뒤에 지금 뭐가 하니? time. 시간이 왔죠. 시간이 뒤에 왔을 때 주어는 반드시 비인칭 주어로 it을 쓰셔야 돼요. 요 자리에 that 이런 거 쓰시면 안 됩니다. 어, 비인칭, 시간의 개념일 때 주어를 뭐 쓴다? it을 쓴다. it. 어. 세 시다 영어로 어떻게? 세 시다. It's three o'clock. 주어가 뭐가 나와? it이 나오죠. 근데 그 해석은 안 하지. 그래서 그걸 비인칭 주어라고 그래요. 요게 이번 어제 봤던 고삼 유월 모의평가의 어법으로 나왔어요. 요게 it을 that으로 써서 요게 틀렸어. 어법에서 요걸 잡아내는 거. 그래서 it을 쓴다. 자, 영국의 주인들이 그 영국 사람인 차 회사 주인들이 결정했을 때 바로 돌아갈 시간이라고 영국으로 이제 자기네 고향으로 영국 사람이 돌아갈 시간이라고 결정했을 때 그 봐봐. 차 회사 주인이었다가 자기들이 영국으로 돌아가야 돼. 이 회사를 누군가한테 넘겨야 되는 상황이잖아. 영국 주인들이. 그래서 이 주인공과 이 주인공의 사업자 파트너가 그 이 their은 영국 사람입니다. 이 보이 주인공들이 아니고 영국 사람의 share가 이게 주식이라는 뜻이에요. 주식을 구입했습니다. 그래서 회사를 넘겨받았다. 자, 이 주인공은 help는 문법적 특징이 뭐라고 항상? to부정사는 동사 원형은 되지만 ing가 항상 오답이다. supply 뜻이 뭐예요? supply 공급하다. 자, 이 주인공은 도와주었는데 공급하는 것을 첫 번째 요게 consignment가 좀 어렵죠. 위탁 판매라는 뜻이에요. 위탁 판매가 뭔지 아니? 위탁 판매?
그렇지. 부탁해서 좀 팔아달라 하는 거. 그렇지. 자, 실론티, 우리가 알고 있는 실론티. 실론티의 위탁 판매 첫 번째 공급을 했습니다. 도와줬습니다. 어디로의? Soviet Union이 어디에게? 이게 뭐예요? 소련. 줄여서 소련이 돼요. 여러분 어릴 때 소련 없었죠?
네.
전 어릴 때 소련이 있었어요. 지도에. 국민학생 때. 중국 옆에 존나 큰 땅덩이에 보면 소비에트 연방, 소련 이렇게 있었어요. 어릴 때만 해도. 소련이 붕괴되지 않았거든, 그때는. 붕괴되면서 러시아가 나왔지. 그래서 어디로의 천구백오십 년 대가 되어 S를 붙이면 오십 년대 말에 소련으로의 실론티 위탁 판매를 공급하는 걸 도와줬습니다. 그래서 사업이 잘 됐겠지. 자, after 뒤에 전치사 동명사로 ing가 되어야 되고 어, 그의 주식을 판 뒤, 아까 share가 주식이라고 그랬죠? 어, 어, 어디에서 이 회사에서 주식, 그의 주식을 판 뒤에 천구백육십이 년에 그는 founded 보자. 이거 found가 뭐지?
롤.
found가 동사 원형으로 뜻이 뭐야?
설립.
설립하다, 세우다. 위에 found라고 쓰면 왜 틀려? 이건 이거 뭐의 과거야?
Find.
find 과거지. 뒤에 보시면 자신의 firm이 이게 회사라는 뜻이 있어요. 회사를 뭐가 맞아? 설립했다가 맞지. founded가 반뜻이 되네요. found 과거. 회사를 설립했는데 자신의 회사를 이름은 이렇게 되고 도움과 함께 바로 뭐의 도움이냐? 미국 백 달러 loan이란 건 빌린 돈. 누구로부터? 본인의 아버지로부터 빌린 돈 백 달러의 도움으로 회사를 설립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당시만 해도 화폐 가치가 지금보다 높았기 때문에 백 달러면 회사를 세울 수 있었나 봐. 자, founded의 동의어를 적으세요. set up 해도 설립하다라는 뜻이 되고 동의어 적고 그리고 또 하나 더 established라는 동사도 설립하다는 뜻이야. 전부 다 설립하다는 뜻으로 같이 알아두자.
It's not until you fall you fly.
와우, 씨, 누구야 이거?
When your dreams come alive,
걔 아까 누구 통화하지 않았나요?
take a shot, chase the sunlight, look beautiful. We will glow in the dark, turning dust to gold.
매니악 노래
매니악 모드로. 오씨, 모르겠네. 자, 저부터 봅시다. 이십팔 번. 이십팔 번. <clears throat> 오늘 꽤 많이 하네. Special lesson 남았죠, 우리 그죠? 교과는 special lesson. 모의고사가 어려우니까 모의고사 먼저 후딱, 후딱후딱 끝내고 하자. 자, 볼게요. <clears throat> 자, 여기 대학의 researchers, 연구원들은 investigate 얘는 조사하다는 뜻이고 위에 적은 invest는 뭐죠? 요건 적으세요.
투자하다라는 뜻이에요. 맞지 않겠지, 그지? 연구원들이기 때문에 조사했다가 맞죠. 뭐인지를 if랑 똑같고 서로 다른 유형의 글쓰기가 사람들을 편안하게 잠으로 들게 할 수 있는지 없는지를 조사해봤다. 글쓰기를 시켰대. 이게 뒤에 나오지만 두 부류가 나와요. 앞으로 할 일, 자기 전에 앞으로 할 일을 적은 집단이 있고 자기 전에 어, 과거에 했던 일을 적은 집단이 있거든. 누가 더 잠에 빨리 들까? 누가 더 마음이 편해질까? 여러분 예상에.
한 일.
한 일들? 지민, 지민이는? 진민이냐? 진민이는?
할, 할 일.
어, 답은 놀랍게도 할 일이에요, 할 일.
왜?
앞으로 할, 그, 그, 그 이유가 나와요, 이제. 아마도 이제 정리가 되기 때문에.
근데 할 일 하면은 고민해야 되지 않아요?
막, 그지? 그 사람마다 다른데 얘는 결과가 그렇게 나왔대요. 나도 이제 했던 일이 나도 더 잠이 잘 들 것 같은데 내 일을 했구나. 근데 할 일을 정리하면 더 잠이 잘 온대요. 자, find out. 알아보기 위해서 그 연구원들은 had가 사역동사로 쓰였습니다. 뒤에 동사가 뭐가 온다고? 동사 원형이 온다. 시켰어요. 오십칠 명의 젊은 성인들이 시간을 보내게 시켰는데 중요한 건 자, spend 시간이 나오고 뒤엔 반드시 ing가 돼야 돼요. 이렇게 연결해 줘야 돼. 왜냐면 전치사 on이 앞에 생략됐기 때문에 stem, spend 시간 on ing예요. 근데 on이 생략됐기 때문에 전치사 동명사로 반드시 어, ing가 돼야 된다. 하게 시켰는데 보내도록 오 분을 잠들기 전에 바로 글 쓰면서 either는 뭐죠? 숙어가 either A or B가 있죠. 그 중간에 and가 있으면 안 돼요. A 혹은 B 둘 중 하나. 뭐냐? 첫 번째는 앞으로 며칠 동안의 to-do list, 할 일을 적게 시켰고 아니면 임무 중에 임무의 리스트를 적게 했는데 어떤 임무냐? 그 사람들이 요 D는 had의 줄임말이에요. had finished는 보세요. 과거 며칠에 over가 뜻이 뭐야 이게? 걸쳐서 이래도 걸쳐서 과거 며칠 전부터 그 며칠 전까지란 선의 개념. 어? 선의 개념이라서 뒤에도 뭐가 돼야 돼? 똑같이 선의 개념으로 맞춰줘야 되니까는 근데 이게 과거 시제니까 had 피피로 반드시 가져야 돼요. 그들이 또 더 먼저 며칠에 걸쳐 더 먼저 끝냈던, 그래서 had 피피가 되고 그냥 finish가 되면 안 돼요. 더 먼저 끝냈던 임무들의 목록 요 여기 여기 A, B 두 개를 쓰게 했다. 각각의 다른 집단에게. 자, 그 결과는 confirm이라는 건 뭐뭇을 얘는 확인하다 라는 뜻이고 확인해주다. 위에 저건 conform이란 건 다른 뜻이에요. 얘는 순응하다, 잘 따르다라는 뜻이에요. 안 되고. 자, 그 결과들은 that 이하를 확인해 줬는데 요 that은 뭘까? 요 that은 뭘까? 진민아. 요 that은 정체가 뭘까? 이거.
관계대명사 아니면 접속사지.
네.
이거 뭐야? 관계대명사인가? 어?
관계대명사요.
관계대명사? 라면 앞에 뭐가 있어야 돼? 얘가 수식하는 선행사의 명사가 여기 있어야 돼. 명사 있니 없니?
아, 어, 없어요.
없잖아. 관계대명사 대상 뭐뭐한 하고 선행사 수식한다고. 이게 뭐야 그러면? 접속사 that이다. 그럼 뒷문장 어때야 돼?
완전히
완전해야 돼. 그죠? 자, what은 왜 안 돼? 관계대명사 what이 들어갈 자리는 어떠해야 돼? 앞에 선행사가
있어요. 아, 없어요.
이미 선행사가 the thing이 포함되잖아. 선행사가 없어야 하고 그거도 괜찮네. 그지? 선행사 없네. 동시에 뒷문장 어때야 돼?
그런
어, 관계대명사기 때문에 뒷문장이 불완전해야 돼요. 자, 뒷문장 완전하게 확인해보자. 그 다음 not all 적으세요. Not all은 모두가 뭐뭐인 혹은 뭐뭐한 것은 아니다라고 이 부분 부정이라 그래요. 모두가 아니다가 아니야. 모두가 그런 것만은 아니다 이렇게 돼요. 그런 놈도 있고 안 그런 놈도 있고. 자, 결과는 확인해 주는데 모두가 pre는 pre는 before란 뜻이에요. 이전에. 잠들기 전에 글 쓰는 게 동등하게 만들어지는 건 아니다. 이렇게 되는 놈도 있고 저렇게 되는 놈도 있고 라는 거를 결과들이 확인해 주더라 이런 얘기야. 어떤 차이가 나냐. 자, 그런 사람들인데 A 집단입니다. 잠들기 전에 해야 할 목록을 만들었던 집단. 그 집단은 were able to 빠르게 어, 그러니까 아웃 구 분 더 빠르게 잠들 수가 있었어요. 누구보다? 바로 과거의 사건들, 일들에 대해서 글을 썼던 그러한 사람보다 잠을 더 구 분 빠르게 들더라. 그러니까 더 마음이 편해지더라. 저게 fast가 되면 안 되는 건 뒤에 뭐가 있다? 뒤에 뭐뭐 보다가 있죠. 항상 ER 비교급 than의 세트라고 어, 세트로 맞춰줘야 돼요. 뭐뭐보다 뭐뭐보다 더 뭐뭐한이라는 표현으로 ER than 기억하시고. 자, 오 번 문장. 그 목록의 질 또 역시나 matter 보세요. 중요하다란 동사고 중요하다란 동사는 뒤에 을를이 목적어 있니 없니? 중요하다. 있을 수가 없죠. 목적어가 없는 동사는 항상 뭐가 안 된다고? be 피피가 아예 존재할 수가 없다. 주어로 갈 목적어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was mattered라는 건 영어는 존재하질 않아요. 자, 그 목록의 질 또한 되게 중요했어요. 자, 그 다음 제가 형광펜 한 건 암기를 하시란 문장이에요. 어, 서술형의 개념이 들어갔기 때문에 the more task 이는 뭐죠? the 플러스 비교급 해석 어떻게 하지? 주어가 동사 할수록 더욱더 주어가 동사 하다라는 표현이거든. 그거 보자. The more task 두 개가 들어가요. 뭐니? 더 많은 임무들. 그리고 더욱더 specific이 뭐니 이게? 요게 구체적인이라는 뜻이에요. 더 많은 임무가 있을수록 그리고 더, 더 많이 구체적일수록 뭐가? 주어 동사가 뒤에 옵니다. 해야 할 목록이 목록이 임무가 더 많고 그 다음에 더욱더 구체적이었을수록 the faster, 더 빨랐어요. 그 글 쓴 사람들이 잠드는 것이 더 빨랐어요. 이렇게 해석이 돼요. 이해되니? 음. 요건 아예 우리가 통째로 외워버릴 거고. 자, 어법을 보시면 이게 specifically란 부사가 되면 안 되는 건, 자, 봐봐. specific에 동그라미 치고 요 뒤에 be동사랑 연결하자. were란 be동사랑. 자, be동사 뒤에는 뭐가 와야 돼? be동사 뒤엔 봐봐, 이거 이거랑 똑같아. I am smart가 와야 돼? 아니면 I am smartly가 와야 돼? 뭐가 와야 돼? I am smart가 맞죠? be동사랑 형용사는 하나의 세트입니다. 하나의 세트. 원래 이게 얘가 be동사 뒤에 있던 놈인데 얘랑 결합되려고 수식 받으려고 앞으로 간 거예요. 그러니까 얘가 형용사냐 부사냐 물으면 뭐 보면 된다고? 뒤에 동사가 be동사냐 아니냐 보면 돼. be동사다? 그럼 뭐로 맞춰줘? 형용사가 답이다, 이렇게 돼요. 형용사가. 반대로 이 be동사가 나왔다. 아, be동사가 나왔, 아, specific이 나왔다. 그리고 were냐 do냐 물어보면 앞에 뭐가 있기 때문에, 형용사가 있기 때문에 형용사의 세트인 동사가 뭐가 와야 된다? be동사가 와야 된다. 이렇게 어, 세트를 맞춰주는 거라고. 뭐라고 적으면 돼? be동사 플러스 형용사로 이렇게 적어두세요. 까먹지 않게. be동사 뒤에는 누가 온다? 형용사가 세트다. 기억하시고. 자, 그래서 해야 할 목록을 앞으로 걸 적었더니 더 빨리 잠들고 또 그게 내용이 구체적일수록 더 빨리 잠들더라. 그 다음 그 연구는 연구의 author가 뭐죠 이게? author는 저자란 뜻이에요. 자, authority 이건 다른 단 뜻 쓰세요. 얘는 권위자들 이란 뜻이고, 저거 authority 전혀 다른 단어예요. 또 관계 당국이라는 전혀 다른 이란 뜻, 전혀 다른. 자, 연구의 연구의 저자들이 figure는 생각하다 뭐 이런 뜻이고 생각하다 결론 짓다. 연구의 저자들이 that 이하라고 결론을 짓는데 앞으로의 임무들을 써 내려가는 것이 동명사 주어요. 써 내려가는 것 단수기 때문에 뒤에 동사에 반드시 s가 붙어줘야 돼. load가 뭐죠? load가 이게 짐을 싣다, 처리하다는 뜻이거든. unload는 뭐야 그러면? 짐을 내려놓다는 뜻입니다. 그 부담을 줄여준다는 뜻이 돼요. 자, 다시. 자, 연구의 저자들은 생각 결론 짓는데 뭐라고? 미래의 임무들을 써 내려, 내려가는 것이 바로 내려놔 준다고. 무엇을? 바로 그 생각들을. 그래서 당신이, 자, stop 보죠. stop 뒤에 ing 뭐였지? stop ing는 뜻이 뭐였죠? stop ing 뭐뭐 적으세요.
멈추게
ing는 적으세요, 여러분. 까먹었네. 뭐뭐 하는 것을 멈추다라는 뜻이고 반면에 stop to부정사, to turn이 틀린 이유, stop to부정사는 뭐뭐 하기 위해 멈추다라는 뜻이에요. 보자. 자, 미래의 것들을 써내려가는 것은 뭔가 생각을 덜어주는데, 생각을 덜어주면 뒤에는 무슨, 무슨 내용이 나와? 좋은 내용이 나오겠죠, 그죠? 그래서 당신은 뭐 하는 것을 turn over가 이게 뒤집다요. 뒤집다. them은 앞에 있는 future tasks 받아요. 미래에 앞으로 할 일들을 당신의 머릿속에서 뒤집는다는 얘기는 곰곰이 생각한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자, 다시. 미래, 미래 할 일들을 써내려가는 것은 덜어줘요. 그 생각들을. 그래서 당신은 뭐 할 수 있다? 그 미래의 생각들을 곰곰이 생각하는 것을 멈출 수 있다가 돼야 되지. 그지? stop ing가 돼야 되죠. stop to 부정사가 되면 뭐가 돼? 곰곰이 생각하기 위해서 멈춘다는 얘기니까 생각을 하게 된다 이런 얘기거든. 짐을 덜었기 때문에 생각하는 것을 멈춘다가 맞아요. 자, 또 하나. 여기 지금 turn them over를 turn over them이라 쓰면 틀렸다는 거예요. 적으세요. 자, 요걸 적으면 돼. Turn it on이 뭐야 이게? Turn it on. 그것을 켜다라는 뜻이죠. 요거는 되지만 뭐는 안 된다? Turn on it은 안 된다라고 적으세요. 숙어 같은 거에서 대명사는 끝에 갈 수가 없어요. 끝에. 그래서 그것 따라서 지금 over them이 되면 안 된다. 대명사는 반드시 어디에만? 중간에만 넣어준다. 그래서 turn them over가 돼야 된다. 마지막 문장. 자, 당신은 말하고 있는 거예요. 당신의 뇌에게 that 이하라고 그 임무가 will get done. 이건 뭐지? do의 피피죠. do가 뭐예요? 하다. 일이 주어기, 임무가 주어기 때문에 임무란 건 끝내지는 게 맞지. get done이 돼야 돼요. 이 doing은 일이 하고 있을 것이라는 뜻이 안 되고 일이 끝마쳐지게 될 거라고 뇌에게 말하는 거예요. 근데 뭐 바로 just not right now. 지금 당장은 아니고 당장은 아니고 나중에 처리될 거니까 지금은 뭐 해라? 지금은 쉬어라라고 뇌에게 명령하는 거로 앞으로의 할 일을 정리하게 되면. 이해되니? 오케이. 자, 오늘 여기까지 해야 되겠네요. 어, 뒤에 몇 개 더 준비했는데 이건 다음 시간 하자.